당신의 췌장은 지금도 고통받고 있습니다. 혹시 매일 아침 저녁 혈당 수치 때문에 불안해하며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의사들이 환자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약이 아닌 부엌 찬장에 흔하게 있는 이 특급 향신료 하나가 수백만 한국인의 혈관 나이를 10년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건강정보가 아닙니다. 당뇨, 만성염증, 혈액순환 장애로 고통받는 분들에게 전하는 기적의 비밀 처방입니다. 지금부터 8분 당신의 건강 습관을 영원히 바꿔줄 계피의 진짜 효능 7가지를 과학적 근거와 함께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당신은 가장 강력한 천연 보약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계피는 단순한 향을 내는 향신료를 넘어선 천연 혈당 조절제입니다. 핵심은 바로 계피 속의 폴리페놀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인슐린 수용체 민감도를 높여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둔감해진 인슐린 세포를 깨워 제 역할을 잘하도록 도와주어 마치 천연 인슐린 주사를 맞는 것과 같은 효과를 냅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효과적으로 억제한다는 점입니다. 계피가 탄수화물 분해 속도를 늦춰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계피 섭취가 공복 혈당과 장기적인 혈당 지표인 A1C 수치를 유의미하게 개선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뇨 환자나 당뇨 전단계인 분들에게는 식후 한 꼬집의 계피 가루가 혈당 조절의 필수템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아무 증상 없이 우리 몸을 서서히 망가뜨려 암, 심장병, 알츠하이머 같은 심각한 질병을 유발합니다. 계피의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는 바로 신남알데하이드라는 핵심 성분에서 나옵니다. 이 신남알데하이드는 단순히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을 넘어 염증을 유발하는 우리 몸속 특정 화학 물질인 NF-κB의 활성화를 억제합니다. 즉, 염증의 근본적인 원인 자체를 차단하는 방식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계피는 지구상의 그 어떤 음식보다 강력한 항산화 능력을 가진 식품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계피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우리 몸의 강력한 천연 항염증 방패를 두르는 것과 같습니다.
계피는 서양에서는 향신료로 쓰였지만 동양에서는 수천 년 역사를 가진 귀한 약재였습니다. 우리 전통 의서인 동의보감은 계피를 온중통맥이라 하여 속을 따뜻하게 하고 혈맥을 통하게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피의 따뜻한 성질은 말초 혈관 확장을 유도하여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특히 수족냉증, 여성의 생리통 혹은 만성적인 어지럼증을 겪는 분들에게 계피는 최고의 천연 보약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개선은 물론 차가운 손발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분들의 숙면 유도와 겨울철 면역력 증진에도 큰 도움을 주어 우리 몸의 기초 대사율을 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계피의 놀라운 효능은 뇌까지 이어집니다. 최근 신경과학 연구들은 계피가 뇌 건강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계피 속 화합물은 뇌에서 치매의 주범으로 알려진 타우 단백질이 엉키는 것을 억제하고 염증 유발 물질을 줄여 신경세포를 보호합니다. 뿐만 아니라 계피의 향을 맡는 것만으로도 주의력과 집중력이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기억력 개선과 인지 기능 유지에 관심이 있다면 오늘부터 계피를 뇌를 위한 영양제로 생각하고 식단에 추가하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가장 집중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정보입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계피에는 당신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으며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카시아 계피와 실론 계피의 구별입니다. 마트에서 흔하게 파는 저렴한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을 과다 섭취할 경우 심각한 간 독성을 유발하며 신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진짜 계피로 불리는 실론 계피는 쿠마린 함량이 거의 없어 안전합니다. 반드시 여러분이 지금 드시고 있는 계피가 실론 계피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전을 위해 하루 섭취 권장량인 16g 이내를 지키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며 카시아 계피라면 반드시 하루 반 티스푼 이하로 제한해야 합니다. 특히 간 질환이 있는 분들은 섭취 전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이제 이 귀한 계피의 효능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극대화하는 최고의 섭취 방법을 5가지로 정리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계피 한 조각을 물에 넣고 끓여 따뜻하게 차로 마시는 것이 가장 보편적입니다.
여기에 생강을 함께 넣으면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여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최강의 보약차가 완성됩니다. 플레인 요거트나 오트밀에 실론 계피 가루를 톡 뿌려 아침 식사로 드세요. 특히 아침 식사 시 계피 가루를 뿌려 먹으면 하루 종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며 포만감도 높아집니다. 계피 가루와 꿀을 12 비율로 섞어 매일 한 티스푼씩 섭취하세요. 꿀의 항균 작용과 계피의 항염 작용이 만나 면역력 증강과 감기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계피 스틱을 정수기 물통에 넣어 약 8시간 동안 우려낸 물을 수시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물 대신 마실 경우 과다 섭취를 막고 은은하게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당이 없는 코코아에 계피 가루를 섞어 드시면 커피처럼 몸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따뜻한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산부는 계피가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어 섭취를 피해야 하며 특정 만성 질환으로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계피는 더 이상 단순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식탁에 숨겨진 가장 강력한 혈당 관리 및 항염증 비밀 병기이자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천연 혈관 청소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얻은 지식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주방에서 안전한 실론 계피를 찾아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되돌리고 건강 수명을 획기적으로 늘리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계피 한 꼬집으로 따뜻하고 활력 넘치는 인생을 바로 시작해 보세요.